기도회가 끝나고 나면은 레임덕이 오신다 이렇게 했는데 저는 왜 이렇게 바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오전까지도 어, 여기 어, 리모델링 감사 예배 드리고 어, 또 이렇게 시간을 가지게 됐습니다. 어, 특별히 한 회기 동안에 에, 저는 어, 우리 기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또 귀한 동행을 했다고 생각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에, 총회를 보시는 그런 또 안목도 있고, 어, 그리고 또 보도하는, 어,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에, 또 뭐 보이는 곳이나 보이지 않는 곳이나 좋은 그 어드바이스도 주시고 또 때로는 이제, 에, 보도도 해주시고, 어, 그렇게 하면서, 어, 함께, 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어, 뭔가 그래도, 어, 아쉬운 마음으로 우리 기자님들하고 좀 인사를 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에, 여러분들 바쁘신데, 어, 이렇게 뵙게 되었습니다. 어, 또 하나는 샬롬 부흥운동을 마치고 나니까, 아, 하나님이 참, 어, 물론 이제 백칠 회기 샬롬 부흥운동입니다. 이렇게 한 회기를 마치고 나니까, 어, 하나님이 또 그 부흥에 열매도 주시고, 어, 정말 또 놀라운, 어, 그런 결과로, 어, 또 은혜와 축복을 주시기 때문에, 어, 그것을 아는 이제 우리 기자님들이 개별적으로 조금 이제 취재를 전부 다 원하셔서, 어, 개별적으로 이렇게 취재를 하는 것보다, 어, 또 이렇게 일일이 또 여러분 다 뵙기가 좀 마땅찮아서 함께 여러분들을 보고, 어, 좀 나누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여러분들을 뵙게 되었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기자회견은 아니고, 어, 여러분들 만남의 시간과 또 우리가 이 진행했던 내용들을, 어, 보고해서, 어, 여러분들이 좀, 어, 보도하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간으로 삼았습니다. 에, 먼저, 어, 이제 보도 자료를 좀 참고하시면은, 어, 우리 샬롬 부흥운동은, 어, 이제 일곱 가지 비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첫째는, 어, 전도운동, 노, 두 번째는 총회 산하 조직 발전운동, 셋째는 노회교회 갈등 회복운동, 넷째는 대민족 사회운동, 다섯 번째는 다음 세대 목회 부흥운동, 여섯 번째는 목회 은퇴, 목회자 은퇴 보장운동, 일곱 번째는 샬롬 부흥 제주 선교센터 건립운동이었습니다. 어, 있는데, 어, 이 중에 특별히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것은, 어, 전도입니다.
어, 우리가 어, 이 전도에 관해서는 총회 헌법상에 보면은 어, 총회의 어떤 그 사명과 직무 가운데 전도의 일을 이렇게 특별히 명기해 두었습니다. 어, 전도와 특별 사업을 할 때는 특별위를 구성할 수 있다, 이런 이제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 헌법 사항 가운데 전도를 따로 이렇게 명기해 둔 것은 그만큼 우리 총회에 이 전도에 대한 중차대한 사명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어, 이 백칠 회기에 어, 전도에 대해서 그 비전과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또 하나는 어, 우리가 코로나를 겪다 보니까 어, 이 교회 성도 수가 굉장히 심각할 정도로 어, 감퇴가 됐습니다. 물론 이것이 코로나 상황이긴 하지만은 어, 백사 회기 때 십만 명, 그리고 백오 회기 때 십칠만 명, 백육 회기 때 구만 명이 쇠퇴가 되었습니다. 감소가 되었습니다. 어, 이것은 만약 이대로 간다고 그러면은 어, 총회와 교회의 어, 존립의 문제와도 관계된다. 어, 이번 달 홉니까 그 월간 목회에 보면은 이런 그 책 제목이 있습니다. 한국 교회 생존할 수 있을까? 이게 책의 전체 제목입니다. 한국교회 생존할 수 있을까? 따라서 어, 우리 총회가 어, 정치와 행정이 총회 주이겠지만은 또 하나 우리 헌법적 상황 가운데서 전도라고 하는 이 특별한 사명을 어, 총회가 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백칠 회기는 총회와 행정의 일에도 진력을 다하면서 특별히 어, 전도 부흥으로 나아가야 되겠다 해서 총회 결의를 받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회 결의를 받아가지고 어, 저희가 어, 이제, 에, 이제 진행을 하게 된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진행을 할 때에 우리가 총회 결의를 어, 중심으로 해서 이제 전국 노회와 전국 교회, 에, 총회 산하 모든 기관, 어, 부속실 모두가 어, 한, 한 마음으로 하나 되어서 어, 지-, 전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샬롬 부흥운동의 그 결과물로 어, 정말 감사한 것은 예, 결과물로 예, 오만 구천백오십일 명이 증가했습니다. 예, 이 수치는 어, 우리 백칠 회기 기간 가운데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어, 그야말로 육만 명가량이 예, 증가했다는 것은 참 하나님이 우리 총회에 주신 큰 축복이고, 어, 또 한국교회에 저는 소망을 주었다 생각됩니다. 우리 교단뿐만 아니라 한국교회가 함께 부흥하고 세계교회가 부흥해야 된다.
어, 그렇게, 어, 소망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어, 오늘날도, 어, 전도하고 또 이렇게 우리가 부흥을 소원하고 나갈 때, 아, 하나님이 부흥을 주신다. 이런 이제 하나의 결과물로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어떤 이제 일을 진행했는데, 우리가 처음에 목표를 세울 때, 어, 먼저 선봉교회를 세우면은 그 선봉교회에 따라 가지고 모두가 또 같이 함께, 에, 이제 전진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에 천 개의 선봉교회를 세우려 했는데 천오백이십일 개 선봉교회를 세웠고요. 그 다음에 전도세를, 어, 십만 사천구백사십구 개 어, 전도세를 구축했습니다. 여기서 전도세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밖에 나가가지고 맨투맨으로 이제 전도할 때에, 어, 일회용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지속적으로 만날 수 있는, 어, 전도의 셀입니다. 그러면 이 전도셀을 구축했다는 것은 하나의 교회가 전도의 체계화가 갖춰졌다. 전도의 어떤 시스템을 갖춰졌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전도가 있겠지만은, 어, 이렇게 우리가 총동원 주일에서 일회용으로 초청했다가, 어, 썰물, 밀물 들어왔다가 썰물 나가는 형태의 전도가 아니라 우리 교회 중심으로 바깥에다가 계속 지속적으로 만날 수 있는, 어, 그런 전도세를 구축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어, 그랬을 때에 정말 이 오이코스 전도가 전도세를 구축해가지고, 어, 우리가 십만 개 구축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목표였는데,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 전국 노회와 전국 교회가 참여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일을 정말 목표를 달성해 가지고 진행을 했고, 그 결과적으로 이렇게, 어, 정말 육만 명의, 어, 교세가 성장하고 발전했다라는 데서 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진행할 때에 이제 벌써 우리는 이제 건망증이 좀 심해가지고 벌써 옛날에 한 것 같지만은 이번 백칠 회기에서 진행했던 내용들을 보면은, 어, 우리가 얼마나, 아, 참가율이 뜨거웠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어, 삼 페이지의 앞장에 보면은 그 그림의 사진이 나와 있는데, 샬롬 부흥 전도 일꾼 대부흥 수련회는 십이월 십구일부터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이박 삼일 동안에 천오백 명이 참여했습니다. 백사십사 개 노회가 참여해가지고 정말 천오백 명이 에, 목사 사모 중심으로 전도 일꾼들이 다 모여가지고 훈련을 받았습니다. 어, 정말 이제 마치 비수기이기 때문에 하이원을 좀 저렴한 비용으로 얻어가지고 진행했는데, 그러나 그 장소가 아주 좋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참 주력했던 것 중에 하나는 중소형 교회, 중소형 교회가 어려운데 어려운 교회들에게 우리가, 어, 고기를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고기 잡는 법을 갖다가 섬겨드리는 것이 참 중요하다 생각이 들었고요. 그분들이 와가지고 이 하이원에 와가지고 이박 삼일 동안, 어, 수련에 참여하면서 힐링이 되는 겁니다.
애초에 저는 이제 우리 교회에서 그냥 아니면 특, 특정한 교회에서 그냥 할까도 비용 절감 때문에 생각했는데, 그래도 마침, 어, 총회가 허락이 되어졌기 때문에, 어, 하이원에서 이렇게, 어, 천오백 명 이박 삼 일 동안 너무나 뜨거운 수련했는데, 어, 여러분들 다 잘 아시지만 수련회 처음 시작할 때하고 끝하고 이제 비교해 보면 끝에는 사람이 없거든요. 용두사미. <laughs> 그래, 끝은 사람이 없어요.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꽉 차고요. 어, 우리가 그때에, 에, 어, 보통 이제 목사님들이 설문조사할 때에 그 이제 이 체크가, 어, 스마트폰으로는 잘 안 되거든요. 그 뭐 필기를 많이 하시는데 스마트폰에 그날 참여한 분이 오백 명 이상 응답을 했습니다. 이게 기독신문에 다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그 자료들도 이제 신문에 다 보도한 바가 있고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뒤편에 보면 사 페이지에 세븐업 교회 세미나를 했는데, 이것은, 어, 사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하게 됐는데, 어, 여기는, 어, 우리가 이제 전도만 해가지고 교회가 다 세워지는 거 아닙니다. 교회 체질 자체가 바꿔져야 합니다. 그 전도 중심의 교회가 되려고 그러면은, 어, 이 일곱 가지가 up이 돼야 된다. 그래서 개혁신학의 up, 개혁신학 적용의 up이에요. 개혁신학의 up이 아니라 적용의 up. 그 다음에 worship, 예배의 up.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또, 어, 우리가 그 소그룹, 스몰 그룹의 up. 그 다음에 discipleship, 전도 훈련의 up. 어, 그 다음에, 어, 다음 세대의 up. 그리고, 어, 이제 리더십이 개발되고 up이 돼야 된다 라고 하는 내용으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이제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어, 이렇게 우리가 참여하면서 이제, 어, 뭐 어떤 분들은 그런 질문도 하더라고요. 왜 지금, 어, 주도산교회가 사용했던 프로그램을 그냥 쓰냐, 어? 그런 질문도 합니다. 자, 여러분, 어, 저는 총신신학대학원에서 칠 년 동안, 어, 초빙 교수로 강의를 했습니다. 뭐든지 임상실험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임상실험이 안 돼 있는 걸 쓸 수가 없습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학교에서만, 어, 강의를 하게 될 경우에 현장이 없어버리면은 적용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어, 한 교회가 썼다라고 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것이 계속 임상실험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런 어떤 이제 교재와, 어, 이런 것을 개발하는 데 있어 가지고 무려 십 년이 걸렸습니다. 십 년 동안 개발하고 이 교재를 개발한 연구비만 일억이 들어갔습니다. 그런 많은 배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우리가 충분히 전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어, 참석률을 보게 되니까, 아, 예, 샬롬 금빵 또 이제 어떤 분들은 무슨 금빵을 그렇게 많이 돌렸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자, 금빵 원가가 이백 원 미만입니다. 백 몇십 원 됩니다. 자, 백 몇십 원 가지고 그 금빵을 갖다가 내가 자꾸 감빵이라고 그런다고 발음을 고정하라 하더라고요. 그 경상도 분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감빵. 그런데 이 지금 금빵을 갖다가, 어, 백 몇십 원짜리를 갖다 일억 이천 원에 샀으면은 몇 트럭입니까? 그게 전국 교회에 다 간 겁니다. 아니, 이 금빵을 누가 훔쳐먹겠습니까? 중간에. 어? 그래, 이게 금빵이 갔는데 그 금빵이 오늘 이제 우리 발표, 사례 발표 중에 한 우리 목사님은 농촌교회입니다. 농촌교회도 금빵을 가지고 전도하니까 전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그동안 총회는 우리가 참 섬김을 받기만 했는데, 어, 받기만 했다는 어폐가 있습니다. 예. 우리가 총회의 중요한 것은 교회를 섬겨야 된다. 그래서 샬롬 금빵의 지원 노회가 백사십사 개 노회를 지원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강사요원을 선정했습니다. 각 노회 강의를 하라고 그 백팔 개 노회를 선정했습니다. 다 실행했고요. 샬롬부흥 전도 일꾼 대부흥 수련회 참석 노회가 백십사 개 노회, 그 다음에 원데이 전도 선봉 일꾼 훈련 세미나 백오 개 노회, 그 다음에 샬롬부흥 세븐업 교회 세미나 구십칠 개, 그 다음에 샬롬부흥, 어, 구슬 깨기 법의 세미나 육십 개. 그건 마지막은 왜 했느냐? 이게 하나의 어떤 프로세스가 알아야 됩니다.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 섬겼던 것입니다. 어, 자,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이제 우리가 우리, 어, 이제는 우리 교단만의 그 관심 내용이 아니라 타 교단 모두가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재정, 재정은 어떻게 지금 얼마 정도 필요, 소요했냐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백칠 회기에 우리가 총회 현장에서 샬롬 정례 및 재정 지원을 우리가, 어, 결의하고, 어, 물론 이제 그 결의의 재정의 결의가 이제 전부는 아니었고, 어, 나중에 우리가, 어, 추경 예산으로 본 예산을 가지고 오억 팔천을, 어, 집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아, 물론 실행위원회의, 에, 우리가 중간 과정을 거쳤는데요. 어, 엄밀하게 말해서 실행위원회는 총회 의지를 다시 한번 확인한 것입니다. 총회 의지를 각 노회별로, 어, 다 참여하셔서, 어, 이제 노회장 중심으로 노회 다 참석하는 것이 총회 실행위원회 아닙니까? 물론 총회 실행위원회가, 어, 몇 회기 전에는 그 결의를 통해 가지고 목적 헌금으로 코로나 상황에 어려운 교회들에게 이십억을 지원한 전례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어, 그런 전례와 또는, 또는 이 부분에서, 어, 나름대로, 어, 법적으로 예, 말씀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은.